말라고. 발로 하지 말라고.
아이,
어이가 없네. 아니, 입으로 왜, 입으로 가냐, 왜?
야, 여기서
이게, 안 넘겨줘.
아이, 밀어, 빨리. 피는 미는 거요.
이거 안 아유, 씨.
야!
아, 뭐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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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쪽으로 갔어.
니가 한 거잖아.
아니, 발이 반대쪽으로 갔어. 어, 잠깐만. 야, 생각해보니까 이쪽으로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손으로 하라고, 손. 핸드.
으짜.
너 발로 먹는, 아니!
보자.
럭키와?
세번입니다.
와.
야, 야, 근데 이거 뭔 게임?
정말 신난다. 니 왔으면서 또 잊어버렸어.
아니, 뭔 다리가 거야?
너 왔잖아. 거짓말 좀, 내가, 거짓말 좀 하지 마라. 이거 생선 먹어라, 생선.
아니, 근데 이거, 아, 이렇게 가는 거야?
어, 맞아.
야, 근데 어디까지 가야 돼?
계속 안 했으니까 그렇지. 야, 이거 봐봐.
어,
생선 먹어, 생선. 내 손에 생선 있어.
아니, 난 고등어 좋아.
저 고등어 아니야?
저 연어야.
그래? 연어 회.
잠깐만, 자세히 보니까 연어가 저렇게 생긴 생물,
내가 회를 안 좋아하고. 연어가 저렇게 생겼나? 야, 차 친다.
아니, 저거 연어가.
이건 분명 100대 배시야.
야, 근데 무단횡단이는 아니야?
어, 뭐가?
이거 무단횡단이잖아. 도망쳐!
어이, 신호등 어이, 뭐, 길이 없는데, 어쩌라고요.
경찰 잡아가기 전에.
아니, 네가 생각해봐.
어, 우와!
트럭 배달 가고 있는데 만리장성이 막고 있으면 너 그냥 뚫을 거야, 안 뚫을 거야? 뚫을 거지. 돌아가진 않을 거잖아.
어, 뚫어야 돼.
레알 키키지 않아? 맞는 말이지. <clears throat> 너도 납득하잖아.
어, 근데 우리 이거, 근데 저쪽에 있는 저 사탕같이 생긴 뭐냐?
어우, 시끄러워.
저 보라색 사탕같이.
이 지금 좀 시끄럽거든? 오케이. 이제 좀 잘 들린다. 어이구.
우와!
아니, 너 뭐 한 거야 도대체? 생선 사라졌다, 저기.
어이, 저거, 제대로 내려오는 거 제대로 내려온다.
어이구. 야, 나 먼저 갈게. 나 먼저 갈게. 오케이, 수고. 수고이. 말랑 가자. 오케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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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그래?
올라가요. 아, 빡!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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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일단 빨리 가자.
어, 뭐야.
손을 잡으세요.
어, 아니, 손으로 뭐 하는 거야?
난 너랑 손잡기 싫음. 수고.
이거 다리 못 움직이는구만.
이거 문 아니었어, 원래? 바뀌었나? 아니, 아닌데. 어, 야, 야, 잠만, 잠만. 나 좀 도와줘, 바나나. 난 바나나고 너는 뭐지? 야, 이거 너가 할 수 있어?
빨리.
해봐. 내가 지금 손이 짧아가지고 안다.
어, 이로, 뭐야.
그 내리라고.
으이, 으이, 아이,
발로 하지 말라고.
어이가 없네. 아니, 이 눌러. 바로 밑에 있잖아.
어이, 예,
아, 발로 하지 말로.
어이, 아니, 손으로 하고 있잖아. 아니, 어떻게, 됐다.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오케이, 가자.
보자, 보자, 우와, 트아, 티야, 우.
오케이. 야, 너 입으로 왜, 입으로 가냐, 왜?
야, 여기서
너 왜 입으로 감? 밥도 입으로 먹지, 그래? 아, 밥은 입으로 먹는구나. 대헷?
밥을 입으로 먹어.
야, 잠깐만, 나 떨어질 뻔.
어,
와, 야, 잠깐만, 나 낀다. 얘, 왜 데자뷰가.
어, 오, 야,
얘 데자뷰인 것 같은데? 옛날에 이거 우리 봤던 것 같지 않아?
예, 어,
대략. 야, 야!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많이 봤던 장면인데, 이거? 뭐지? 뭐였지, 방금? 데자뷰가 계속나.
됐다.
이 목소리가 지금 이상해.
왜 이쪽으로 왔던 것 같아?
<coughs> 내가 지금 감기 때문에 기침을 계속 감. 오야, 일단. 이건 내가 해봄. 아, 당기시오, 이거 다, 미시오네? 지금 이게 안 당겨져.
아니, 밀어, 빨리. 는 미는 거요.
이거 안 아유, 씨.
야!
아, 뭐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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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쪽으로 갔어.
니가 한 거잖아.
아니, 발이 반대쪽으로 갔어.
<laughs>
어, 잠깐만. 야, 생각해보니까 이쪽으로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손으로 하라고, 손. 핸드.
으짜, 보자.
너 발로 먹는, 아니!